네, 반갑습니다. 오늘 손금을 봐드릴 분은 40대 초반에 지금 세콤에 다니고 계신 분의 손금을 제가 봐드릴 건데요. 손금을 봐드릴 때는 항상 손바닥과 손가락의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분은 굉장히 손바닥도 넓고 손가락도 길기 때문에 삶에 있어서 완만하게 살아가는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삶 속에서 이 생명선과 두뇌선과 감정선을 보면서 얼마나 고뇌와 고충과 그 다음에 좋은 환경 속에서 지낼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삶이 자기 목표대로 이끌어갈 수 있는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우리가 손금을 보면 이 생명선이 이렇게 타원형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생명선이 이렇게 직진적으로 나왔어요. 네, 이게 뭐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 삶에 있어서 이 생명선이 이게 타원형으로 가면 완만하게 우리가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이 직진형 이 생명선과 감정선이 이렇게 직진형으로 짧고 이런 것은 뭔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자기 감정에 그 부딪힘이라든가 굴곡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고, 이제 이런 분들은 좀 단도직입적으로 그 생각의 폭이 좀 이렇게 좀 짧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좋고 나쁨이 아니라 선택을 할 때는 바로 이 선택에 있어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선택에 있어서 이게 바로 선택을 하고, 이게 짧은 게 이게 뭐 길게 이게 생각하지 않고 짧게 선택을 해서 행동에 옮기는 그런 성격 소유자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속이 좀 좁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넓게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좀 해야 되고요. 이게 이제 이중 감정선이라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감정선이 이렇게 있고 이중 감정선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좀 부딪힘이 많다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근데 여기 가만히 여기 보면 금성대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 금성대를 잘 살려가지고 끼와 재능을 잘 살려서 자기 직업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이 운명선이 갔을 때 30대 후반, 이게 지금 38세에서 40대까지 초반까지 자기 운명선인데 직업이 바뀔 운이 지금 왔어요. 여기까지 왔다가 또 다시 한번 운명선에 갔기 때문에 이분은 직업을 따로 생각을 한다든가 아니면 직업이 바뀌어야 될 그런 운이 왔는데 그 운이 뭔가를 잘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 운을 잘 잡으면 지금 <laughs> 38세, 40대부터 해가지고 50대, 65세까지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서 만족감을 가지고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지만 65세 이상부터는 또 뭔가가 부딪힘이 생겨서 일이 새롭게 여러 가지가 본인한테 오고 일 욕심도 생기게 되고 그 일에 대한 욕심 때문에 집중력도 흐트러져서 돈이 셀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축과 그래 투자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손금 투자하시면 안 되고, 꾸준하게 돈을 벌면 저금을 좀 했다가 나중을 도모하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운명선과 이일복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나오는데 이 보면 재물복이 그렇게 나오지가 않아 있어요. 재물복도 없고 이 재운선, 사업선도 이렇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분들은 한 가지 운을 잘, 지금이 아마 이제 전환점이지 않을까. 자기 운세에 있어서 두 번째 운이 지금 들어오는 뭔가가 있을 겁니다. 그걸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 이 솔로몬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희망선도 있기 때문에 뭔가가 본인은 굉장히 성장하고 싶고 어떤 조직에서 카리스마처럼 리더자가 되고 싶고 뭔가 나서고 싶은 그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길을 잘 살려가지고 일을 찾아가지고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금 감정선 이걸 주목하게 잘 봐야 되는데, 이 감정선과 이 이중 감정선에 대한 선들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이중 감정선 사실 좋지는 않아요. 자기 주도적인 삶과 이기적인 삶과 그 다음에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많다고 하면 자기가 자각을 해서 그거를 좀 더 융화시키고 좀 온순하게 바꿔줄 필요성이 있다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굉장히 이제 이 두뇌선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이분은 사실은 머리로 뭔가를 하는 것보다 몸으로 움직이는 그런 어떤 사업적인 기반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도 나름 많이 받고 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관리를 해가지고 되도록이면 이분은 영업보다는 사실은 자기 사업을 하는 게 굉장히 잘 맞을 손금이에요. 그 다음에 준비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준비하는 거, 뭐 자기 일에 대한 준비나 그 다음에 또 뭐죠? 이렇게 기억력도, 단기 기억력도 좋고, 그 다음에 벼락치기 공부도 잘할 것 같고. 근데 이게 상초가 굉장히 활발히 발달이 돼 있어서 이분 같은 경우는 머리서부터 목 있는 데까지 갑상선이나 그 다음에 편도 그런 부분이 약하기 때문에 따뜻한 물을 많이 마셔야 되고, 물을 굉장히 많이 마셔야지 몸에 그 조화롭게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지금 20, 한 40대 지금 전후로 좀 뭔가가 좀 심란한 일들이 하나 좀 발견이 되고요. 그 면역력도 좀 약하긴 하지만 배우자 양선이 다 막아줘 있어서 집사람한테 굉장히 잘해야 될 타입이고요. 그 이후로는 굉장히 지금 삶이 순탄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년에 심장질환에 대해서 좀 조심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심혈관 질환에 좀 조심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문제가 없으면 굉장히 백년 해로하겠다, 이제 그렇게 싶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분은 대범하게 뭔가 사업을 확장하고 모험보다는 가족하고 함께하는, 그러니까 가족과 관계된 연관된 일이라든가, 그 다음에 꾸준히 성실하게 본인의 업무만 잘 이렇게 한 가지만 딱 간다 하면 성공한 스타일이에요. 그냥 모험심 있게 뭐 사업을 확장한다든가 이 일 저 일 하는 것보다는 가족과 함께 상의를 하고 그 상의를 하면서 자기만의 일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제 손바닥 자체가 전체적으로 균형이 있고 혈색도 좋기 때문에 나름대로 운세는 있지만 지금 이게 월구 쪽이가 너무 이렇게 이게 월구거든요. 월구가 너무 이렇게 평평해요. 그러면 머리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는 않은 타입이에요. 그렇지만 이게 혈색들이 다 이렇게 좋고 나름대로 처세가 좀 있어서 그 다음에 그 처세율이 굉장히 솔로몬 이렇게 고리에 대한 영향력들이 굉장히 좋은 거 보니까 자기가 자기 일에 대해서 사업을 추진하고 가지고 간다면 굉장히 잘할 타입이긴 하겠지만 어떤 회사로 통해서 재능을 살리기는 조금 힘든 구석이 좀 있겠다. 그래서 그게 이중 감정선 때문에 그런 경우가 생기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생활 속에 실천하고 또 돈이 나간 걸 막고 저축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면 굉장히 좋은 삶을 사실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